안녕하세요. 듀오링고 Conversation 영역을 담당하는 KYLE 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istening에 해당되는 Conversation 영역의 문제 유형과 공부 방법, 그리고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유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음성을 듣고 실제 영단어를 선택하기인데, 이 문제 유형 같은 경우는 일 분 삼십 초간 녹음된 발음을 듣고 해당 단어가 실제로 사전에 존재하는 단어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체크를 하는 유형입니다. 총 아홉 개의 단어가 주어지고 제한 시간 내에 각 단어를 무제한 횟수로 어, 들어볼 수 있습니다. 잘 모르겠는 단어 발음은 체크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유형은 바로 들은 서술을 입력하기인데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영어로는 dictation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문제는 일 분이 주어지고 최대 세 번 들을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한 개의 문장을 적는 문제가 나오지만 가끔 두 문장을 써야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빠른 속도로 넘어가기 때문에 연음이 되거나 뭉개지거나 또는 잘 들리지 않는 발음을 받아 적기 위해서는 약간의 문법적인 어, 접근 방법의 추론 능력이 필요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단어 듣기의 경우 클릭해야 녹음이 흘러나오는 반면 이 유형 같은 경우는 화면이 바뀌자마자 바로 녹음이 재생되기 때문에 당황하지 말고 항상 긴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신 나머지 두 번은 응시자가 원하는 타이밍에 스피커 버튼을 눌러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여기에 총 다섯 가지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정확한 영어 발음 및 억양을 익힌다 인데요. 이 방법은 이제 정확한 영어 듣기를 위해서는 실제 원어민의 발음과 억양, 그리고 말하는 속도 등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다양한 음성을 들으면서 꼼꼼하게 학습하여야 하며 영어의 주요 발음 현상, 그리고 주의해야 할 강세와 억양 등을 정확하게 익히도록 합니다. 여기에 어, 세 가지 예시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예시로는 모델이 있습니다. 모델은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모델로 발음을 하는데 원래 미국식 영어 발음대라면 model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데이터도 영어로는 data라고 발음이 되고요. 라벨 같은 경우도 영어로는 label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어휘력을 기른다인데요. 이거는 좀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모르는 단어는 잘 들리지 않기 때문에 교재에 수록된 단어를 비롯하여 다양한 어휘들을 외워두도록 합니다. 단어를 외울 때에는 철자와 뜻뿐만 아니라 정확한 발음까지 함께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영어 발음을 우리말로 표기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으므로 반드시 음성을 들으면서 발음을 익혀야 합니다.
자, 세 번째 공부 방법은 많이 받아써 본다 입니다. 이것도 두 번째 방법과 마찬가지로 어, 역시 당연한 말이긴 한데요. 영어 문장을 계속해서 받아쓰다 보면은 자신이 그 영어 듣기의 어느 부분에 취약한지 그리고 어떤 단어가 잘 들리지 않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교재에 수록된 받아쓰기 문제를 활용하여 이를 충분히 연습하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공부 방법은 영어에 자주 노출시키는 건데 본인의 어휘 실력에 맞는 영문 원서 등으로 학생의 영어 문장에 대한 친숙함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영어 문장에 많이 노출이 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들은 서술 입력하기, 아까 살펴본 두 번째 문제 유형이죠. 그 유형에 대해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공부 방법은 긴 문장은 끊어 듣는다 인데요. 짧은 문장은 알아듣겠는데 문장이 길어지면 따라가기 힘들다는 그러한 후기를 학생들에게 많이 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을 의미 단위로 끊어 듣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 문장을 들었을 때 의미 단위로 끊어 듣는 것이 긴 문장을 들을 때 효과적인 요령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의미 단위로 끊어 듣는 것이란 것은 하나의 의미를 이루는 단어들의 집합으로 주로 구나 절이 기준이 되는데, 의미 단위로 문장을 끊어 들으면은 긴 문장도 여러 개의 단위로 나뉘어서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끊어 듣는 기준은 이렇게 예시가 있는데요. 뭐 명사절로 끊어 듣거나 형용사절 또는 부사절별로 끊어 들으면은 이해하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의사항들을 살펴보겠는데요. 어, 여기에는 세 가지 어, 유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축약형을 구분하기인데요. 문장을 듣다 보면은 축약이 안 된 문장도 있지만 중간에 주어 동사 사이에 이렇게 축약이 되어 있는 그런 것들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축약이 됐느냐 안 됐느냐 그거를 일 차적으로 구분하는 것이 좋고요. 어, 두 번째로는 비슷하게 들리는 단어를 구분하기입니다. 한 음절짜리 단어들이 특히나 헷갈리기가 쉬운데요. 그 한 음절짜리 단어들 사이에 나와 있는 그 모음의 미세한 발음상 차이로 인해서 학생들이 그런 것들을 구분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세 번째 유의사항은 연음을 파악하셔야 되는데요. 연음 현상 때문에 아는 단어일지라도 막상 문장 내에 포함되어 있으면은 잘 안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바로 연음 현상 때문인데요. 연음 현상이란 단어들이 연달아 발음될 때 각각의 단어가 따로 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소리로 바뀌어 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연음 현상이 익숙해진다면 들리지 않았던 단어들이 점차 들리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연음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는 여기에 세 가지 예시가 있는데요. 연음 시에 탈락되는 소리, 그리고 연음 시 하나가 되는 소리, 그리고 축약되어 약해지는 소리 등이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듀오링고 Conversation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Conversation 문제풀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